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SK하이닉스 폭락하자마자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은 주식 딱 한 개입니다. 빠졌을 때 외국인이 어떤 기업을 사고 있는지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10만 명 구독자 이벤트로 이슈가 되고 있는 HBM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나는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SK하이닉스 폭락하자마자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은 주식 딱 한 개입니다. 일단은 SK하이닉스가 왜 하락했는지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일단 SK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나왔죠. 혹시 SK하이닉스 실적이 안 좋게 나왔나요? SK하이닉스 매출은 역대 최대로 나왔습니다. 실적은 너무나도 좋았다. SK하이닉스가 올해 2분기 HBM 효과로 6년 만에 분기 영업이익 5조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아니 뭐 5조 원을 기록한 게 뭐 대단한 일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일단 AI 시장 확대로 HBM 수요가 폭증한 데다 고성능 고용량 낸드 수요도 크게 늘며 1분기에 이어 호실적을 만들어냈는데, 이 영업이익 5억이 이 5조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 반도체 슈퍼 호황기였던 2018년 2분기가 5조 5,739억 원, 그리고 3분기가 6조 4,724억 원인데 6년 만에 5조 원대 영업이익을 달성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슈퍼 사이클이 돌았을 때 나왔던 실적이 이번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진짜 실적이 좋게 나온 거구나. HBM, eSSD 등 AI 메모리 수요 강세와 함께 D램과 낸드 제품 전반적으로 가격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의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도 상당히 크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SK하이닉스가 하락했다라는 거죠. 근데 왜 하락했을까? 실적은 좋은데 SK하이닉스가 6년 만에 분기 영업이익 5조 원대를 기록하고도 8%가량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이 하락이었는데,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 엔비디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등의 기술주가 하락하다 보니까 같이 따라서 좀 밀린 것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SK하이닉스가 지금 집중하는 게 엔비디아의 납품인데 이 엔비디아가 빠지니까 사실 뭐 같이 따라 빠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SK하이닉스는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투자 규모가 연초 계획 대비 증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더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게 왜 문제냐? 불안한 재무구조 탓에 시장에서 공격적인 투자 계획에 대해 우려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실제 뭐 구글뿐만이 아니라 미국에 있는 기업들도 투자 규모가 늘어난다 그러면 좀 걱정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어느 기업에 특정한 게 아니라 대부분의 AI라든가 아니면 이 데이터 센터 이 만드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 규모를 늘리겠다라고 하면 조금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투자 규모를 너무 늘리면 좀 걱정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 더 불안한 거는 바로 소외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더 적게 투자해서 소외되는 게 더 리스크가 크지, 더 많이 투자하는 거에 대한 문제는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SK하이닉스도 이번에 투자 규모를 늘리는 게 누군가한테는 좀 안 좋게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대규모 투자보다 문제는 소규모 투자입니다. 더 투자해야 될 시기에 투자를 하지 않아서 소외되는 게 더 문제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밀리더라도 SK하이닉스는 긍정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 이 상황에서 현재 이 밀릴 때 나왔던 물량들이 어디로 지금 옮겨가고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최근에 이 대선이 상당히 지금 이 이슈가 많죠. 왜 그러냐 한다면은 대통령 후보도 바뀌고 하다 보니까 이슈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최근 제약바이오의 촉각이 많이 가고 있다라는 거죠. 대부분의 정책이 또 한쪽으로 몰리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한다 그러면 누구는 하지 말자 그러고, 누구는 하지 말자 그러면 누구는 한다 그러고, 좀 그런 이 반반으로 섞여 버리는데, 실제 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기울지 않고 모두가 밀고 있는 정책이더라. 미국 대선 후보의 헬스케어 정책 중 제약바이오 산업에 가장 영향이 큰 부분은 약가 인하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미국 공공의료보험기관 CMS와 제조사가 약가를 협상하는 직접적인 방식이었다면 트럼프의 과거 계획안은 간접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 최근 들어가지고 이 약가가 너무 높아서 힘드니까 약가를 좀 낮추자라는 건데 어떻게 낮추냐? 승인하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바이오시밀러, 복제약이죠. 그 다음에 generic, 약을 조금 바꿔서 재출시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규제를 완화해주자라는 거죠. 그럼 저절로 약간 내려가지 않겠어? 왜? 오리지널 약이 100만 원이라면 바이오시밀러, 오리지널 약의 특허가 끝나서 복제약을 만들 수 있게 됐을 때 바이오시밀러는 같은 효능인데 훨씬 싸게 나온다는 거죠. 그럼 알아서 내가 지금 감기 걸려서 감기약을 먹어야 되는데 원래 오리지널 약 10,000원 하던 거 바이오시밀러로 5,000원에 사 먹을 수 있으면 알아서 약가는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인 방식은 오리지널 약의 특허가 만료가 되고 바이오시밀러, generic, 그리고 승인에 대한 규제를 좀 완화해주자라는 정책이라는 거죠. 추가적으로 트럼프 후보의 공약집과 같은 아젠다 47에서는 필수 의약품 생산의 자국화와 부족 문제 해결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트럼프는 과거 약가 인하를 위한 방안으로 generic, 바이오시밀러의 사용 촉진을 통한 경쟁 강화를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약의 특허가 끝났으면 빨리빨리 복제약 만들어서 싸게 풀어라 라는 거죠. 사실 신약에 대한 경쟁력이 대한민국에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신약에 대한 경쟁력이 당연히 300조, 400조, 800조짜리 해외 제약사에 밀릴 수밖에 없죠. 그럼 이번 나왔던 정책, 약가 인하, 그리고 generic, 바이오시밀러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해외 기업이 아니라 오히려 국내 기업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국내 기업 중에서도 실제 아니 중국도 있고 다른 데도 있지 않습니까? 굳이 왜 대한민국 기업이 수혜입니까? 다른 데다 맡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지만 이번에 생물보안법이 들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 생물보안법이 올해 연내 통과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 갈 것도 막아준다는 거예요. 생물보안법은 미국 정부와 산하기관, 정부 예산을 지원받는 기업이, 그러니까 미국에서 지원을 받고 있는 미국 기업 중에 중국의 바이오 기업과 거래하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중국 바이오 기업 규제하겠다. 그게 바로 생물보안법인데 지난 5월 하원 상임위원회인 감독 및 책임위원회에서 찬성 40, 반대 1로, 그러니까 거의 모두 찬성하는 느낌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상원 전체 회의와 대통령 서명 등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사람들이 상원과 하원의 차이점이 뭐냐? 상이니까 더 위에 있고 하니까 밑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원에서 법안이 올라오면 그러면 상원도 가서 허락을 받아야 되고요. 반대로 상원에서 법안을 제시하면은 다시 하원에 가서 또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꼭 하원에서 발의하고 상원에서 발의하고 이게 아니라 어디서 발의하든 이 둘 모두의 승인을 받아야 대통령이 서명을 할 수 있고, 대통령 서명이 되면 그때 법안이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원에서 먼저 발의가 됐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상원으로 넘어간 다음에 대통령 서명하면 끝이라는 건데, 트럼프 후보도 대통령 시절 중국 기업들을 대상으로 규제를 강화했던 정책을 펼쳤습니다. 왜 그랬어요? 지금 하는 얘기도 똑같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러니까 미국의 정보가 빠져나가고 미국의 유전 정보가 빠지고 이런 것들 입장에서는 사실 트럼프는 짜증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규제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법안은 누가 되던 간에, 대통령이 누가 되던 간에 연내 통과될 것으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법안이 상하원 상임위를 통과할 당시에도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 압도적인 찬성률. 이거는 사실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중국 규제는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인드였다는 거죠. 어느 누구도 중국을 계속 쓰자라고 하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가 누구든 간에 상관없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뭐 다른 나라로 빠지는 것도 막았으면 국내 기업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럼 어디로 들어오고 어디가 수혜를 볼까 궁금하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리면, 대선과 무관하게 생물보안법 기대감이 큰 기업입니다. 바로 에스티팜이라는 기업이고요. 생물보안법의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가장 이 생물보안법의 피해가 큰 기업은 우시그룹이라고 중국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우시그룹은 중국 1위 CRO 우시 앱텍과 CDMO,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이제 이 위탁 생산하는 기업이죠. 우시바이오로직스 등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관심 갖는 거는 우시 앱텍의 자회사 우시 에스티에이입니다. 우시 에스티에이가 왜요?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생산 능력이 1에서 6몰 수준으로 에스티팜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양이 많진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우시 에스티에이에서 생산하고 있는 이 올리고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올리고가 올리고 핵산 치료제 RNA입니다. RNA 치료제라 부르고요. 이 초기 개발 단계에 있는 글로벌 회사들은 다 어디? 우시 에스티에이의 올리고 생산을 맡겼으나 최근 제재 이후 이탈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우시 앱텍의 자회사 우시 에스티에이에 맡기면 미국에서 판매하거나 미국에서 생산하는 거에 대해서 사실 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럼 내가 우시 STA에 맡겼기 때문에 또는 우시 STA가 만들었기 때문에 미국 기업이 그냥 영향을 받는 거예요. 뭐야, 너 중국에 맡겼어? 너 제재. 너 중국에 맡겼어? 너 규제. 그럼 맡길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탈을 해야겠죠. 또 어디로 이탈을 하냐? 그 수많은 기업 중에 굳이 에스티팜으로 가야 되나요? 올리고 생산 능력을 갖춘 곳은 미국, 그리고 CGMP 인증을 받은 회사는, CGMP가 뭡니까? 아시겠지만 약을 만드는데 잘 만들고 있어. 너네 아주 관리 잘하고 있어. 인증을 받은 겁니다. 미국에서. 너네 정말 괜찮은 회사고 너네 바이오 지금 생산, 제작 잘하고 있네. 관리도 잘하고 있네. 인증 받은 겁니다. 인증 마크예요. 받은 회사는 일본의 니토덴코 첫 번째, 두 번째 미국의 애질런트, 세 번째 에스티팜, 그리고 우시 에스테이. 그럼 얘는 빠졌고 얘 물량이 나눠지겠죠. 이렇게. 그럼 나눠지게 되면은 사실상 당연히 국내에선 유일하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 국내 기업이 유일하게 에스티팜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니 근데 올리고 핵산 치료제 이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가 뭔가요? 물어볼 수 있겠죠. 일단 천천히 보면은 실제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이 올리고의 영향으로 매출도 2025년도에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 상태입니다. 에스티팜은 올리고 핵산 치료제 CDMO 회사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RNA 치료제고요. 입지를 다지고 있고 올리고 핵산은 리보핵산, RNA 치료제의 핵심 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RNA 치료제는 세포 단백질 형성 과정에서 유전 정보를 전달하는 RNA를 이용하는 새로운 기전의 약물입니다. 그러니까 DNA가 있고 RNA가 있는데 그 RNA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21년에 반월 캠퍼스 내에 제2 올리고동을 증축하고 있고 올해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완공 이후 매출이 더 성장할 거다. 그래서 올해 완공되니까 내년부터 매출이 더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실적도 성장할 전망이라는 거고 중국의 이 생물보안법 영향도 받아서 성장할 기대감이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외에도 주목할 제품으로 최근 FDA가 허가한 제론의 라이텔로로 골수 형성 이상증후군 치료제인 해당 약은 세계 첫 텔로머라아제 억제제다라고 하는 거고, 실제 임상 치료제를 이 에스티팜이 만들었었는데 지금 허가가 됐기 때문에 나머지 생산도 에스티팜이 맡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이 공장이 더 늘어나고 그 다음에 중국의 반사이익도 받고 유일하게 국내 기업 중 하나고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뭐 하고 있어요? 실제로 수주를 받고 있더라.
에스티팜은 미국 소재 바이오텍과 올리고 핵산, 원료의약품 상업화 물량을 공급하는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실제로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계약 규모는 385억 원으로 에스티팜 최근 연매출 2,850억 원의 13.5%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절대 작은 규모가 아니죠. 상당히 큰 규모의 계약을 따냈습니다. 비밀 유지 계약에 따라 어떤 바이오텍에 어떤 품목의 원료를 생산하는지는 비밀입니다. 하지만 3건의 품목의 에스티팜 원료가 사용된다는 것은 확인을 했고요. 근데 이게 잠깐 1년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이 에스티팜은 2025년 12월 31일까지 1년 6개월 정도 파트너사에 올리고 원료를 공급하는데, 아마 이게 꾸준히 지금 1년 반 계약했지만 꾸준히 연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티팜에 관심을 계속 두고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실적도 성장할 전망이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에스티팜이 이번에 전환사채 이 12가 상장이 되는데 그게 한 7만원 가까이에서 상장이 됩니다. 근데 왜 7만원이냐라고 고민을 대충 해보면, 물론 미리 정해진 것도 있겠지만 이 구간이 생물보안법에 대한 얘기가 나오던 시기가 바로 이 75,000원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75,000원 부근이면은 지금 구간에서 마이너스 15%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가격에서 75,000원 사이의 가격이 사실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빠져봤자 저는 75,000원 밑으로는 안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여기가 생물보안법에 대한 이슈가 나오기 시작한 시기라는 거고, 근데 지금은 실적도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생물보안법 연내 통과 기대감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가격에서부터 75,000원 사이를 두고 관심을 두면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75,000원을 잡아두고 지금 가격과 이 사이에서 관심을 두고 가셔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에스티팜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 생물보안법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국내 유일, 아까 말씀드린 우시 STA가 생산하는 이 RNA 원료 관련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에서 승인된 4개 기업 중에 한 군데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 저는 이 75,000원 가격까지 저는 여유를 두고 관심을 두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저 구간이 생물보안법에 대한 수혜를 받기 시작했던 구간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티팜 관심 한번 두겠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10만 명 구독자 기념으로 아까 HBM, 그 다음에 AI 반도체, 그 다음에 XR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이 자료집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하신 분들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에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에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100% 무료니까요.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시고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무료로 설치하셔라 말씀드립니다. 무료입니다. 요거 설치하시고요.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HBM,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 관련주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이 자료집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누르면 저희가 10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올려놨죠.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10만 명 특별 자료집, 그리고 on-device AI 로봇, AI 반도체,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까지 모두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믿져야 본전입니다. 무료로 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 리얼 추천주에서는 7월 26일, 25일, 24일, 23일 추천주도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드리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무료로 정리해드립니다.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전혀 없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100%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꼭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저희 구독자 20만 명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딴 거 안 바라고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